안녕하세요. 학원관리프로그램 이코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학생결제 메뉴에서 실시간 결제 내역 보는 법, 미납자 보는 법, 미납 및 결제일 자동 알림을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코딩에서 학생결제 메뉴를 클릭하면 이렇게 바로 오른쪽에 실시간 결제 내역이 보여질 텐데요. 만약 이 공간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면 선택란에서 결제월 또는 선택월 조정하신 다음에 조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 선택한 달 기준으로 진행한 결제가 없다면 당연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따라서 결제가 발생했던 달로 선택해서 조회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결제월과 선택월 차이를 말씀해 드릴게요. 결제월의 경우 결제를 진행한 달 기준이 되고요. 선택월의 경우 수강료가 속한 달 기준입니다. 예시를 들어볼게요. 현재가 4월이지만 미래의 수강료 5월, 6월 수강료를 앞당겨서 결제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겠죠. 이럴 경우에는 결제를 진행한 시점은 4월이지만 수강료가 속한 달은 5월, 6월이 되는데요. 이 경우에 선택월로 수강료가 속한 달인 5월과 6월로 검색을 해야 하는 겁니다. 선택월로 하시고 조회를 하면 미리 앞당겨진 5월에 대한 결제 내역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차이가 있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결제 페이지뿐만 아니라 이코딩의 각 기능들을 한 번씩 살펴보시면 상단에 초록색 엑셀 버튼이 자주 눈에 띄실 거예요. 이러한 버튼이 있다면 보이는 화면을 그대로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지금의 실시간 결제 내역도 보이는 그대로 엑셀 다운로드가 가능하세요. 또 바로 옆에 있는 학생별 할인 리스트 X를 누르면 학생별로 미리 적용이 되어 있는 할인 내역들을 한 번에 쭉 뽑아볼 수 있습니다. 아주 편리한 수납 관리가 가능하시겠죠? 그 옆에 있는 회색 버튼, 영수증 옵션과 조회 옵션은 영수증과 조회 방법에 대해서 관련 설정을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우선 영수증 옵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영수증 옵션의 경우 다양한 옵션들이 있죠. 성인학원 기능은 성인학원일 경우에 체크해 두시면 되는데요. 성인학원은 말 그대로 아이들 대상이 아닌 성인들 대상으로 하는 학원이니만큼 보호자 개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수증이 출력될 때 상단에 학부모용이 아닌 고객용이라는 문구로 뜨게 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그 옆에 있는 메모칸 확장은 메모할 수 있는 여백이 더 늘어난 채로 영수증 인쇄가 가능해지는 기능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영수증 출력에 관한 경우 영수증 출력이 필요한 학원이라면 이 부분이 반드시 체크가 되어 있어야 연동된 단말기에서 결제 영수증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세팅으로 영수증 출력에는 이렇게 미리 체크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이어서 비대면 영수증은 비대면 결제 처리 시 영수증이 나오게 할지 말게 할지에 대한 유무에 대한 기능이고요.
하단 원부 커팅은 영수증 하단이 분리되어 커팅되어 나오게 하는 기능입니다. 옆에 있는 원부만 출력은 일반 결제 영수증 제외하고 원부만 출력이 되는 기능입니다. 하단의 학부모용만 출력은 학원 보관용 제외하고 고객용, 즉 학부모용 영수증만 나오게 하는 기능입니다. 그 아래 재출력 옵션, 그리고 영수증 출력, 기타 설정 이런 기능들은 보여지는 이름 그대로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조회 옵션의 경우 원장님께서 보시는 실시간 결제 내역 창의 항목들을 보이게 할지 숨기게 할지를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결제 취소나 대기된 내용은 숨겨두고 싶으시다면 이 부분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뒷부분 화면이 조금씩 간략해진 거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원하는 부분들을 숨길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전체 항목이 아닌 보고 싶은 조건의 내용만 보고 싶을 때는 여기서 옵션을 설정해 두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아마 지금 이용하시는 학원 원장님들께서도 잘 모르실 수가 있는 기능인데요. 이 결제 알림 정말 중요한 기능입니다. 수납 관리를 하다 보면 비대면 결제처럼 학부모님께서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순간에 결제를 하시는 경우가 생기기도 할 텐데요. 그럴 때 실시간으로 결제 알림을 받고 싶다면 이 결제 알림 기능을 적극 이용해 보세요. 선생님 리스트에서 결제 알림을 받게 하고 싶으신 선생님을 추가해 두시기만 하면 끝! 결제 알림 방식은 문자나 푸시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된 선생님들께는 학생들이 결제를 완료할 때마다 알림이 갈 거예요. 이제 상단의 각 항목별 페이지 구성에 대해 소개를 드릴게요. 위쪽에 보시면 시간별, 학생별, 미납별, 자동 알림 설정으로 이렇게 각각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까지 봤던 페이지는 시간별 페이지였습니다. 이 페이지가 결제창의 가장 기본 메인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단에 학생별, 미납별을 누르면 또 다른 형태의 모습으로 수납 내역을 보실 수 있어요. 학생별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학생별의 경우 학생별 월별 결제 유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학생 이름 옆으로 월별 결제 유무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동그라미 표시는 결제를 완료해서 수납이 끝난 학생을 의미하고요. 세모 표시의 경우 학생이 내야 할 결제 항목 중 일부만 납입을 하고 일부는 납입을 하지 않아 부분 미납이 된 학생에 대한 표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X 표시는 결제해야 할 항목이 있지만 결제를 하지 않은 학생에 대한 미납 표시입니다. 현재 달 기준으로 이전 달에 아무 표시도 없는 학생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표시가 없는 학생들은 해당 월에 결제해야 할 내역이 없는 학생입니다. 이 페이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엑셀 버튼이 있는데요. 엑셀로 다운받아 한눈에 보고 싶은 선생님들께서는 엑셀 버튼을 눌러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미납별입니다.
미납별 페이지는 미납자만 모아서 미납 학생명, 클래스, 미납일, 수강금액 등을 상세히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미납자 명단만 설정해서 미납 안내 문자나 푸시를 보낼 때 또는 결제 링크를 보낼 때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가끔 왼쪽에 있는 미납, 푸시, 문자가 어떤 것을 가리키는지 문의를 주는 학원들이 계신데요. 미납은 미납자를 보기 위한 버튼입니다. 옆에 있는 푸시는 학부모님께서 학부모 어플이 설치되어 푸시 알림을 받을 수 있는 학생 명단을 보여주는 버튼이고요. 문자의 경우 학부모 연락처가 잘 연동이 되어서 문자를 받을 수 있는 학생 명단을 보여주는 버튼입니다. 따라서 지금처럼 미납과 푸시 버튼을 동시에 눌러둘 경우에는 미납자 중에서 학부모님께서 푸시 알림을 받도록 설정이 되어 있는 학생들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미납자이지만 푸시를 눌렀을 때 보이지 않는 학부모님께서는 연동이 잘 되어 있지 않거나 어플 설치가 안 되어 있는 학부모를 가리킵니다. 이어서 이쪽에 있는 미납 메시지 부분을 설명드릴 텐데요. 미납 메시지는 텍스트 칸에서 원할 때 언제든지 내용 수정이 가능하십니다. 작성하는 내용을 토대로 하단에 있는 방법으로 문자 또는 푸시로 메시지를 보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 적혀 있는 내용과 함께 결제 내용을 보내고 싶다 하시면은 이 부분에 있는 빨간 글씨에 있는 체크 부분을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 이 부분에 체크를 하지 않고 문자 보내기 또는 푸시 보내기를 하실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내용이 가거나 아니면 별도의 메시지 내용이 없이 단순히 비대면 결제 링크만 전송이 되게 됩니다. 문자를 다 수정하셨다면 보낼 대상 학생을 선택하셔야겠죠. 전체 학생들에게 모두 보내시려면 전체 선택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만약 목록을 한 명 한 명 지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전체 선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 명 한 명 클릭해 주셔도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데 미납별 페이지에는 숨겨진 기능이 있습니다. 미납자뿐만 아니라 혹시 완납한 학생들도 모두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원장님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땐 왼쪽에 있는 미납 글자만 한 번 더 눌러서 이렇게 해제를 해주시면 전체 학생들의 납부 내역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조금 더 체계적으로 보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글자, 결제 유무 옆에 있는 화살표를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정렬이 되고요. 그래서 상단에는 미납자만 보이게 되고 하단으로 쭉 내려가면 부분 미납자도 보이고요. 그리고 완납자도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한 번에 정리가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각 이름 옆에 있는 화살표를 잘 활용하시면 이름은 이름대로 또 정리가 되고요.
결제월은 또 결제월대로 또 정렬이 되고요. 각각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정렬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페이지 하단을 쭉 보시면, 이렇게 하단을 보시면 하단에는 총 받아야 할 수강료와 실제로 받은 결제금 그리고 미납금을 통계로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원장님께서 매출 관리하실 때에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은 결제일 안내 및 수강료 미납 안내 문자를 자동으로 보낼 수 있게 설정하는 자동 알림 설정 페이지인데요. 이 기능을 잘 활용하면 선생님께서 개별로 학생들에게 안내를 보내지 않아도 자동으로 시스템에서 발송이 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실 거예요. 알림 전체 확인 먼저 볼게요. 네, 이 부분은 현재 원장님께서 설정해 두신 미납 알림, 결제일 알림 설정 내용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 하나의 표라고 보시면 돼요. 각각 자동 알림이 가도록 설정하는 버튼은 상단에 있는 수강료 미납 설정, 수강료 결제일 설정 페이지가 되겠고요. 먼저 수강료 미납 설정부터 안내 드릴게요. 여기서는 미납자들을 직접 일일이 파악해서 연락하지 않아도 시스템상에서 자동으로 미납자에게 연락이 가게끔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은 원하는 방법대로 기준을 설정해 놓을 수 있는 화면이고요. 오른쪽은 참고할 수 있는 예시 문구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문구들을 하나씩 클릭을 하면 해당 문구가 발송 페이지란에 옮겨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메시지는 언제든지 또 마찬가지로 원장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강료 미납 설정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푸시, 문자, 알림톡 세 가지 항목이 뜨는데요. 이 부분을 좀 헷갈려 하시는 원장님들이 많으세요. 집중해 주시고요. 지금 첫 화면에 보이는 게 푸시라고 해서 나는 푸시만 보낼 거야 라고 설정하는 버튼이 아닙니다. 즉 이 페이지에서는 푸시, 문자, 알림톡 각각에 대해서 발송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푸시가 먼저 보이는 상태에서 바로 밑에 있는 전체 발송을 눌러주시면 나는 푸시를 발송하겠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이어서 문자를 클릭해서도 문자를 보내실 분들은 따로 전체 발송으로 설정을 해두시면 되겠죠. 이렇게 각각 눌러서 설정을 해주셔야 그대로 저장이 되는 기능입니다. 저장을 하실 때는 하단에 있는 문자 설정을 한번 눌러주시면 변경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미납 며칠 후에 알림을 보낼지, 그리고 얼마 동안 반복해서 보낼지, 또한 몇 시에 보낼지 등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비대면 결제 버튼도 같이 첨부할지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기능을 잘 활용하신다면 미납자가 발생했을 때 시스템상에서 자동으로 문자가 발송이 되고 결제 버튼까지 함께 첨부가 되기 때문에 원장님 또는 관리실장님께서 하실 업무가 확 준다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다음은 수강료 결제일 설정입니다.
이 기능은 결제일이 설정된, 즉 납입일이 설정된 학생들 대상으로 해당 결제일이 되기 전에 미리 학부모님께 결제일이나 금액 안내가 나갈 수 있도록 설정하는 페이지입니다. 결제 며칠 전에 발송이 될지도 최대 이제 7일까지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미납별 페이지랑 마찬가지로 여기도 푸시, 문자, 알림톡 각각 클릭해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문구도 원장님께서 원하시는 문구로 편하게 수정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들어가는 대괄호 부분, 이 부분들을 잘 이용하시면은 그 학생에게 맞게 자동으로 내역이 맞춰져서 나가게 돼요. 그래서 설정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에 들어가는 대괄호의 경우에는 아무 텍스트나 넣는다고 설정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희가 시스템상으로 자체적으로 지정해둔 대괄호 양식들이 있어요. 이 내용들은 문자 푸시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문자 푸시를 들어가면 오른 페이지에 오른쪽에 정보 관련, 결제 관련이라고 해서 이렇게 각 명칭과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항목들은 모두 학생 개별 맞춤 표기가 되어 적용되도록 만들어져 있으니 이 부분을 잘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알면 알수록 기능이 많고 편리함이 많은 이코딩이죠. 네, 여기까지 이코딩 학생 결제 기능에 대한 모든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긴 영상 잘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기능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